요걸로 눈가주름 관리를 한다고 생각도 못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게 진짜로 눈가 주름 시술 받은 거랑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
제가 요즘 거울 볼 때마다 눈가주름이 계속 보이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 이게 눈가주름 안 생기게 좀 할 수 없을까요?
네. 우선 저는 기분 좋게 미소를 지을 때 눈가주름이 생기는 건 자연스럽고 당연한 현상이고요. 미소 지을 때 생기는 주름이기 때문에 보기 나쁜 주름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눈가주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대표적인 예쁜 여자 연예인 이효리 씨 사진을 보면은 무표정하게 있을 때는 눈가주름도 별로 안 보이고 팔자주름도 별로 안 보여요. 그런데 볼 정면에 입체감이 밋밋하고 얼굴이 이렇게 처져 내려가는 느낌이 생기면서 더 나이가 좀 많아 보이지만, 기분 좋게 미소 짓는 얼굴을 보면 눈가의 주름도 좀 잡히고 팔자주름도 약간 깊어 보이기는 해도 볼 정면의 입체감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얼굴의 윤곽 라인이 좋아지니까 훨씬 어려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기분 좋게 미소 짓는 게 저는 훨씬 어려 보이고 인상도 좋아지는데, 이런 주름 하나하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미소를 짓지 않으면 얼굴의 전체적인 인상도 더 어두워지고 더 나이가 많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또 개인에 따라서는 눈가에 이렇게 미소 지을 때 주름이 잡히는 게 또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것도 물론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눈가에 주름이 잡히는 것들을 홈케어로 많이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일단 눈 주위의 주름은 눈 가쪽에 생기는 주름이랑 눈 밑에 생기는 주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눈가에 생기는 주름은 눈둘레 근육이 피부 바로 아래에서 동그랗게 눈 주위를 싸고 있는데, 눈둘레 근육의 바깥쪽에 근육이 이렇게 긴장이 되면 피부가 이렇게 접히면서 가로주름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. 애교살 살짝 잡힐 때 이 안쪽에 주름이 짜글짜글하게 아코디언 접히듯이 이렇게 생기면서 눈가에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것도 미소 지을 때 피부가 접히는 현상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눈 밑에 피부에 잔주름들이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분들이 계신데, 눈 밑에 있는 잔주름들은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는 거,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가 좀 많이 건조한 경우에 이렇게 잔주름들이 두드러지게 보이게 됩니다. 그리고 한 가지, 애교살 바로 밑에 있는 이렇게 깊은 주름이 한 개나 두 개 정도 좀 짙게 나타나는 그런 거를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애교살 밑에 이렇게 깊게 있는 굵은 주름은 눈이 밑을 바라볼 때 애교살 있는 부분이 딱 접히는 눈의 경첩 같은 역할을 하는 주름이거든요. 그래서 이 주름은 해부학적으로 정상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주름이고 치료를 해도 해결이 좀 어려운 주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런 눈가 주름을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 알려드리면 피부과 잘 안 가실 것 같은데 그래도 말씀을 드릴게요. 바로 이겁니다.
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눈 주위에 주름이 잡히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눈둘레 근육이 긴장하면서 피부가 이렇게 많이 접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패치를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 붙여주시면 피부가 이렇게 접히는 걸 얘가 많이 예방을 해줍니다. 눈 밑에 주름이 많이 신경 쓰이는 부위에 보통 흉터 패치라고 부르는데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거든요. 요거는 두꺼운 것도 있고 아주 얇고 티가 안 나는 것도 있는데, 또 너무 부드러운 거는 피부가 접히는 걸 잘 막아주지 못하니까 어느 정도 약간 두께감이 있으면서 피부가 접히는 걸 좀 예방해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게 도움이 더 되실 거예요. 애교살 있는 부위까지 붙이시면 안 되고요. 애교살 밑에 주름이 많이 접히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시는 거예요. 티도 잘 안 나요. 이렇게 붙이고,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눈꼬리 쪽에 신경 쓰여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 이 부분도 애교살 밑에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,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눈 가까이 붙여 나가시는 겁니다. 보시면 미소를 지을 때 밴드가 피부를 딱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안 붙인 부분은 이렇게 주름이 표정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많이 잡히지만 밴드를 붙여놓은 자리는 잘 안 잡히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미소를 지을 때 애교살 바로 밑에 있는 주름, 원래 해부학적으로 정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주름만 딱 생기고 나머지 주름이 많이 개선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하이드로콜로이드 밴드는 우리 상처가 났을 때 상처 부위의 수분 환경을 잘 유지해주는 그런 제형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많이 건조한 경우에도 잔주름이 많이 잡힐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이런 부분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렇게 홈케어를 한다고 해서 주름이 근본적으로 완전히 해결이 되지는 않겠지만 표정 근육이 움직이면서 피부가 접히는 게 주름이 잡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막아주는 것만으로도 주름이 더 많이 생기거나 깊어지는 걸 예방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원장님 혹시 그 눈밑 지방 있는 것도 좀 주름이라고 하시나요, 환자분들이?
아까 물론 연세 많으신 분들은 지방 있는 부위에 주름이 많이 있기는 한데 눈밑 지방이랑 주름은 좀 많이 달라요.
조금 다르죠. 진피재생 주사는 좀 어렵죠.
눈 가에도 많이 해요.
어, 그래요?
네.
오.
네. 그리고 이제 눈 주위에 주름이 잡히는 정말 중요한 요소가 눈 둘레 근육이 긴장하면서 피부가 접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당연히 보톡스 치료를 해서 눈 둘레 근육의 긴장도가 약간 약해지기 시작하면 주름이 잡히는 걸 많이 예방할 수 있고요. 특히 눈가 주름이랑 눈 밑에 주름 중에서도 이 바깥쪽에 있는 주름들까지는 보톡스를 통해서 또 많이 완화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되게 많은 분들이 눈 밑에 안쪽에 꼬리 쪽에 밑에 자글자글한 잔주름 신경 쓰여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이 부분은 이제 보톡스 치료를 하면 주름이 약간 개선되는 효과가 일시적으로는 나타날 수 있지만 눈둘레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면 안 보이던 눈밑 지방이 돌출이 되거나 눈밑 지방이 원래 있으신 분들은 그 부분만 더 심해지는 경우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눈 밑쪽에 보톡스를 맞으시는 거는 정말 신중하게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보톡스를 이용해서 눈둘레 근육의 긴장도가 어느 정도 좀 약해져도 반복적으로 피부가 접히면서 이미 주름이 깊게 남아있는 경우에는 해결이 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진피재생주사 치료를 통해서 또 주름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눈가 주름을 집에서 간단하게 완화시킬 수 있는 홈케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눈가주름 외에도 얼굴의 전반적인 노화가 나타나는 원인과 이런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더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